자, 종가 끝났습니다. 자, 지수가 지금 육 점 일공 포인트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코스닥은 육 점 팔사 포인트. 연일 지금 어제 오늘 연휴 이후에 시장이 괜찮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또 그래요. 또 오늘도 뭐냐. 강보합 출발해서 플러스이긴 한데 강보합 출발해서 먹을 게 없이 저렇게 만들어놨어요. 하루 종일 지금 삼성전자 아침 보시면 프리마켓 시작 직전에 끌어올려놓고 오히려 뺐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였고 엘지엔솔을 이차전지만 오후장에 이렇게 에코프로 비엠도 수급이 유입이 됐, 됐는데 조선업종들도 오전장보다는 약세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참 어렵다, 좋은 장이다라는 건 개인들이 테마주로 이렇게 수익을 내기는 또 괜찮은데 이것도 아, 워낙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잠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그냥 후루룩 빠집니다. 어, 그리고 지수는 이렇게 꾸역꾸역 올라가지만 참 재미없고 먹을 게 없는 장일이에요. 우량주 하시는 분들은 우량주 중에서도 이렇게 실적주이면서 방산이라든지 조선이라든지 테마처럼 미국의 영향을 끼고 가는 종목이 아니면 반도체도 어렵고 지금 이차전지는 더더욱 어렵고 자동차는 말할 것도 없고요. 은행주들은 가끔 쉬어갈 때마다 조금씩 경기 방어주 성격으로 움직이는데 크게 재미가 없고 어, 실적이 좋은 종목들만 한 번씩 툭툭 튀어오르는 그런 장세입니다. 이제 그런 가운데 테마주들, 어제는 또 저출산과 세종시가 움직이더니 오늘은 노인복지, 고령화 얘기를 하면서 임플란트 관련주들이 급등세를 보였고요. 그리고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조금 반등 나왔고 화장품이 오늘 화장품 그리고 뷰티, 어, 의료, 미용 관련주들의 흐름들이 강세였고 방산도 흐름이 좋았습니다. 반도체는 그냥 그랬어요. 피에스케이 홀딩스 정도나 뭐 이런 일, 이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거 말고는 크게 단, 반등이 나온 시장이 아니었습니다. 프로그램 매매 쪽으로 코스피가 비차, 차익 쪽의 매수가 조금 나오고 있고요. 들어왔고 코스닥은 차익, 비차익 모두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코스피에서는 엘아이지넥스원, 에이피알이 프로그램 매수세가 유입됐고 삼양식품, 하나비전, 코스닥에서는 에이비엘바이오, 어, 에코프로비엠, 실리콘투, 클래시스, 브이티, 브이티 잘 끝났어요. 예, 여러분들이 종가에 팔아도 괜찮았던 자리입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저는 저런 종목들을, 그러니까 이런 자리를 좋아하는 건 아니고 고영 같은 자리의 종목들, 대봉 엘에스 같은 종목들, 와이즈넛 같은 종목의 자리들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수익이 나면 극대화가 되고 또 혹시라도 조금 팔아도, 어, 추가적인 반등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인데, 어, 코나아이가 또 그런 종목이었었고요.
전체적으로 오늘은 여섯 개 종목이 상한가를 가고 코스피도 상승 종목이 더 많고 코스닥도 상승 종목이 조금 더 많았습니다. 시장 지도 보시면 이게 이제 어제 지도인데요. 오늘 코스피 지도는 별로 볼 거 없죠. 요거 몇 개 에이피알, 그리고 코스맥스 화장품, 그 다음에 엘아이지넥스원, 그리고 현대마린솔루션. 우리가 계속 거론했던 종목, 우리 방에서도 갖고 있었던 그런 종목들이에요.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그래도 코스닥은 분위기가 낮습니다. 일반 서비스 쪽, 제약 바이오 쪽은 약세고, 의료정밀 쪽에서 클래시스, 어, 파크시스템이라든지 실리콘투 같은 종목들, 그리고 이제 이 안에서 어, 젠시믹스라든지 또 웹캐시 아이티 서비스 관련주들, 그리고 고영이 진짜 오늘 효자 노릇을 했던 하루였습니다. 오늘 어, 신규 회원님들도 몇 분 계셨었는데 아침부터 또 어제 가입하신 분들은 제가 어제 그랬었죠. 어, 가입하시면 내일 하루면 가입비는 충분히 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일단 오늘 고영 만 사천오백오십 원, 만 사천칠백 원 매수해서 부분 매도하고 위로 매물대 하나도 없습니다. 쿠콘 손실 없이 위에서 수수료 챙기고 나오시라고 했어요. 충분히 가격 나왔고요. 브이티 단기로 들어갔다가 수익 챙겼습니다. 전일 종가 종목은 모두 다 수익권에서 잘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한화비전 신고가 찍고 있고 한국항공우주도 구 퍼센트 이상, 오늘 십자형 캔들이 나오긴 했는데 조금 기다릴 필요도 있습니다. 자, 오늘도 힘들었던, 힘들었다기보다는 뭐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냥 그만그만 했던 그런 시장인데요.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리고 오늘 또 혹시라도 수익 못 내신 분들은 내일 또 같이 으쌰으쌰 해보도록 하고요. 음, 후기 올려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행복한 저녁 되시고 오늘은 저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편히 쉬시고 내일 아침에 여러분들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